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사주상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주상담 얘기는 실제로 제게 상담했던 분들 중에 공개를 요청한 분들의 사주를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사주 분석을 해보고 통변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사주 상담을 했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연세가 지긋하신 여자분께서 전화 상담을 요청해서 전화 상담을 한 내용입니다. 상담 주제는 남편이 뇌경색으로 삼 년째 투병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부인인 본인이 요양보호사로 수발을 중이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부터 건강운이 어떤지 묻는 상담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남편 건강운이 어떤지 사주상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 팔자인데요. 갑신년, 갑술월, 병인일, 신묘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네요. 갑신년생이면 올해 팔십일 세가 되시는 남자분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고령이시죠? 이분 부인 되신 분이 상담을 오셨습니다. 이분이 삼 년 전에 뇌경색으로 쓰러지셨는데 본인이 요양보호사로 등록하고 케어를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갑진년부터 어, 건강운세가 어떤지 상담했던 내용입니다. 자, 건강이 갑진년부터 어떤지 건강운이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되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해야 상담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요. 사주 형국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본인이 병화 큰 불로 태어났네요. 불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불이나 땔감인 나무가 내편이 되겠죠. 비겁인 불을 찾아보면은 불은 지장간에만 있습니다. 월지 술토 안에 정화 작은 불, 일지 인목 안에 병화 큰 불이 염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땔감인 나무를 찾아보면, 인성인 나무를 찾아보면은 연간의 갑목, 월간의 갑목, 일지의 인목 큰 나무, 시지의 묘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큰 나무, 작은 나무가 상당하죠. 비겁이 불기운과 함께 불바다 사주가 됐네요. 목생활을 해주니 불이 상당히 일어나서 불바다 된 사주가 되겠습니다. 특히 불을 견제한 물은 신금안의 임수밖에 없고 술토는 조열하는 흙으로서 불을 많이 살기를 못하죠. 불을 품는 흙이라. 그리고 시간에 있는 신금은 녹아버렸죠. 불바다 사주가 되다 보니까. 그러니 사주가 강해졌습니다. 신강한 사주가 되고 불바다 사주가 되고 오로지 물을 품은 신금 혼자 병화를 받아들이는 형국입니다.
그러니 불바다 사주가 됐고 흙은 갈라터지고 쇠는 녹기 일보 직전이고 물은 말라가는 상태의 사주가 됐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고, 그러면 용신은 뭔가요? 용신은 술토는 불을 품은 흙이라 불을 너무 설기를 못하고 연지에 있는 신금이 용신이 되겠습니다. 오로지 큰 쇠가 병화 큰 불, 목생화를 받은 불바다 사주를 받아내는 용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금 안에 임수 있죠? 임수를 조용신으로 써야 되겠습니다. 이 물이 불을 견제해줘야 살아날 수가 있으니까 조용신으로 써야 되겠죠. 용신, 억부용신은 신금, 조용신은 임수, 큰 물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희신, 운에서 오면 좋은 운은 뭘까요? 축축한 흙이 오면 좋겠습니다. 무토나 진토가 오면은, 축축한 흙이 오면은 불을 설기하고 쇠를 보호할 수 있는 운이 되겠습니다. 화생토, 토생금으로 해서 어, 통관도 되고, 많이 먹었으면 설을 해야 되는데 설을 축축한 흙이 잘 받아내기 때문에 통관억부로 어, 축축한 흙, 큰 흙이 희신인 좋은 운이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네요. 그런 사주가 됐고, 자, 질문 내용이 올해 갑진년부터 건강운이 어떠냐 질문하셨죠? 갑진 을사, 병오, 정미가 되겠죠? 자, 갑진년 운기는 어떠나요? 갑진년은 큰 나무 갑목이 돌아서 목생활을 하니 불이 활활 타죠. 그러니 불바다 사주를 더 부추기는 운이라 좋지 않은데, 그나마 진토 축축한 흙이 설기를 시켜주고 신금을 보호하는 운이라 그래도 조금은 낫네요. 그렇지만은 갑목이 목생활을 시켜줘서 불기운이 강한 사주라 건강하기에는 상당히 불리한 운기가 되겠습니다. 다행히 진토가 있어서 조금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을사년은 어떤가요? 을목이 병화를 생하고 사화 불이 돌아서 불바다를 더 가중시키니 건강이 약점이 되겠죠. 불바다가 되니 심혈관 질환에 주의를 매우 해야 될 운기, 건강에 약점이 됩니다. 병오 대운, 병오운에도 마찬가지 불, 불기운이 강하게 살아나니 불바다 사주가 더 불바다 사주가 돼서 건강에 약점이 됩니다. 물이 말라버리고요. 그리고 정미, 정미운도 마찬가지 불이 상당히 세지고 미토 저열한 흙으로는 불을 설기하지 못해서 상당히 건강에 불리한 운기입니다. 그래서 갑진년 운기부터 건강에 상당히 불리한 운기가 됐습니다. 왜? 강한 불기운을 더 강하게 하고 사주의 유일한 물을 말라버리니까 그렇죠. 특히 갑진년은 진토 때문에 넘어가더라도 을사년이 좀 움직, 위험하죠.
어, 불바다를 가중시키고 물을 말려버리고 식상인 흙을 갖다가 갈라서게 하면서 사화, 역마살이 들어오죠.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사화, 역마살이 이 세, 세상과 하직할 수 있는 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위험한 운기가 되고 인사신 삼형살이 되는 운기가 돼서 이때 생을 마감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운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갑진년부터 운기가 건강운이 상당히 좋지 않고 어, 을사년이 위험한 운기라고 통변을 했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실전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